유부남이 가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여자를 찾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단순한 충동? 아니면 감춰둔 욕망? 오늘은 유부남들이 위험한 길을 선택하는 5가지 이유와 그 순간 어떤 감정이 오가는지 사례로 생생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1. 가정에서의 외로움과 소외감. 설명. 결혼 후 시간이 지나면서 부부 사이의 대화가 줄어들고 점점 서로에게 무관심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아내가 아이들에게만 신경을 쓰거나 남편을 단순한 경제적 지원자로 여기기 시작하면 남자는 가정에서 점점 외로운 존재가 됩니다. 이때 따뜻하게 대해주는 다른 여자가 나타나면 마음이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사례. 강준석 42은 대기업에서 과장으로 일하는 평범한 유부남이다. 퇴근 후 집에 오면 아내는 늘 바쁘다. 아이들 학원 스케줄 챙기랴, 집안일 하랴 정신이 없다. 대화라고 해봐야 애 학원비 넣었어? 이거 좀 고쳐줘 같은 심부름 수준이다. 그러던 어느 날 회사에서 친하게 지내던 후배 유진과 단둘이 회식하게 됐다. 유진은 과장님, 요즘 힘들어 보이세요? 라며 걱정스럽게 바라봤다. 그 한마디에 준석은 묘한 감정을 느꼈다. 이렇게 내 상태를 걱정해주는 사람이 있었나? 그날 이후로 유진과 은밀한 톡을 주고받기 시작했다. 그러다 어느 날 둘은 업무 출장이라는 명목으로 함께 호텔에 묵게 되었고 술기운을 빌려 가까워졌다. 처음에는 죄책감이 들었지만 오랜만에 느껴보는 설렘이 너무 달콤했다. 2. 성적 욕구의 불만족. 설명. 결혼 후 시간이 지날수록 부부 관계는 점점 줄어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아내가 성관계에 대한 관심을 잃거나 남편의 욕구를 무시하면 남자는 점점 더 답답함을 느끼게 됩니다. 이럴 때 새로운 여성과의 관계가 그 답답함을 해소해주는 출구가 될 수 있습니다. 사례. 김민수 39는 결혼 10년 차에 접어든다. 문제는 아내가 출산 후부터 성관계를 거의 거부하기 시작했다는 것이다. 처음에는 육아로 힘들어서 그런가 보다 했지만 아이가 어느 정도 자란 후에도 상황은 달라지지 않았다. 그러던 중 운동을 하러 간 헬스장에서 매력적인 트레이너 지혜 28을 만났다. 지혜는 밝고 활기찬 성격으로 민수를 대했는데 그 모습이 너무나 신선하고 매력적으로 느껴졌다. 김 팀장님, 요즘 몸 좋아지셨어요? 근육선이 확 살아났어요? 지혜의 농담 섞인 칭찬이 들릴 때마다 묘한 흥분이 느껴졌다. 결국 둘은 운동 후에 자주 단둘이 커피를 마시게 되었고 자연스럽게 모텔로 향하는 순간이 찾아왔다. 민수는 머릿속에서 이러면 안 되는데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그동안 억눌려 있던 욕망이 터져버렸다. 3. 권태기와 새로운 설렘에 대한 갈망. 설명. 오랜 결혼 생활은 익숙함을 만들지만 동시에 지루함도 함께 가져옵니다. 익숙한 아내와의 일상 속에서 남자는 점점 감정을 잃어가고 새로운 자극을 찾고 싶어집니다. 그리고 어느 날 그 설렘을 느끼게 해줄 새로운 여자가 나타납니다. 사례. 이정우는 어느새 결혼 15년 차.
연애 시절 아내와 뜨겁게 사랑했던 기억이 있지만 이제는 서로 간섭하지 않는 동거인 같은 느낌이다. 그러던 중 회사에서 새로 들어온 신입사원 혜린이 정훈을 따랐다. 부장님, 대학교 때부터 마케팅에 관심 많았어요? 부장님처럼 되고 싶어요? 혜린의 반짝이는 눈빛을 볼 때마다 정훈은 오래전 젊었던 자신이 떠올랐다. 그렇게 사소한 대화가 쌓이면서 정훈은 점점 그녀를 의식하게 되었다. 그러던 어느 날 회식이 끝나고 혜린이 취한 상태로 말했다. 부장님, 저 솔직히 부장님한테 끌려요. 그날 밤 정훈은 결국 돌이킬 수 없는 선을 넘었다. 4. 복수심. 아내의 외도 혹은 무시당하는 감정. 설명. 남자도 감정의 동물입니다. 만약 아내가 외도를 했거나 지속적으로 남편을 무시한다면 남자는 자존심에 상처를 입게 됩니다. 이때 다른 여성과의 관계를 통해 나도 할 수 있다는 복수심을 채우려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례. 최석훈의 결혼 생활은 엉망이었다. 아내는 늘 퉁명스러웠고 대화조차 하지 않았다. 어느 날 우연히 아내의 핸드폰에서 낯선 남자와 주고받은 다정한 메시지를 보게 됐다. 심장이 내려앉았다. 이러고도 내가 가만히 있어야 해? 그날 밤 술에 취해 들른 바에서 그는 친절하게 대해주는 바텐더 수진 30과 대화를 나눴다. 오빠 요즘 힘들어 보여요? 다 털어놔도 돼요? 그녀의 위로에 석훈은 결국 감정을 억누르지 못하고 그녀와 가까워졌다. 5. 단순한 쾌락과 모험심. 설명. 어떤 남자들은 특별한 이유 없이도 바람을 피웁니다. 단순히 스릴과 새로운 쾌락을 원하기 때문이죠. 금지된 사랑이 주는 짜릿함은 때로는 중독성이 강합니다. 사례. 박진우는 평소에도 나는 절대 걸리지 않아라는 자신감이 넘쳤다. 한 번 사는 인생 재미있게 살아야 한다는 것이 그의 철학이었다. 출장 중에 들른 호텔 바에서 우연히 만난 여성과 눈이 마주쳤다. 서로를 알아갈 필요도 없었다. 단순한 눈빛 교환만으로도 모든 게 통했다. 그녀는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이 호텔 방 괜찮은가요? 그 순간 진우는 망설이지 않았다. 그는 그녀의 손을 잡고 룸으로 향했다. 바람을 피우는 남자들, 그들의 이야기를 듣다 보면 단순한 욕망 때문이 아니라 각자의 사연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 어떤 이유든 그 선택의 대가는 크다는 걸 잊지 말아야겠죠? 여러분은 이 상황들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다음에도 더 유익한 연애 꿀팁 들고 올 테니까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